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많은 분들이 채널 앞에 모여주셨네요. 아이디 추운데도 참고 한다님, 아이디 코로나보다 더 무서운 백수, 아이디 자소서 쓰는 법 정말 배우고 싶다, 아이디 올해는 탈출한다 취준생 신분, 아이디 나 내일 면접가지롱 님들 모두 모두 반갑습니다. 니맘알아취업연구소에서는 공무원 공공기관 입사 지원을 위한 나라 일대 채용 공고를 분석하여 자기소개서와 직무수행계획서 작성을 위한 강의를 포기하지 않고 쭉 올리려고 합니다. 여러분의 좋아요, 구독이 강의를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강의를 시청하시기 전에 조금씩 좋아요, 구독, 응원 생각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과학기술정보통신부 민원실 공무직 근로자 채용 공고 자기소개서 작성에 대한 강의 중 일부 순서입니다. 혹시라도 바쁘셔서 강의 영상을 띄엄띄엄 보시거나 아니면 빨리 감기로 점프하신다면 첫사랑과 헤어진 이후 최대 후회를 하시게 될 것입니다. 아, 나는 모쏠인데요 하시는 분은 네, 이해합니다. 그냥 마음대로 하세요. 자기소개서 작성을 위해 우선 모집 공고 분석하고 그것을 토대로 자기소개서 작성에 적용하는 방법과 예시가 순차적으로 있기 때문에 처음부터 끝까지 달려보시는 것이 합격을 위한 피가 되고 살이 될 것입니다. 그럼 시작해 볼까요? 지금 강의하는 저의 소개는 우측 상단 영상을 확인해 주시길 바랍니다. 강의를 진행한 사람의 프로필은 중요하겠죠? 우선 채용 개요를 살펴보면 채용 인원, 담당 업무, 채용 형태가 나와 있습니다. 보통 모집 공고 앞부분에 해당되는 이 파트에서는 담당 업무, 즉 주요 업무라고도 하는데 담당하게 될 업무를 키워드 중심으로 포괄적으로 명시한 것입니다. 주요 업무를 분석할 때는 본인의 주요 업무와 비교했을 때 대치 및 치환될 만한 것을 먼저 고려해야 합니다. 여기서는 민원 처리, 전화 상담 등이 핵심 키워드입니다.
물론 과학기술 및 정보통신 방송이라는 포괄적 키워드를 만족시키면서 민원처리 및 전화상담의 경력이 있으시면 최상이지만 그런 지원자는 많지 않기 때문에 민원처리 및 전화상담의 핵심 키워드를 잡아놓고 이것에 대한 상세 경험을 성공사례 중심으로 정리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즉, 본인의 경력의 주요 업무 밑에 있는 상세 업무의 키워드와 유사성이 있는 것들을 정리한다는 말입니다. 이런 것을 간단 직무 분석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자기소개서 적기 위해서는 직무 분석을 먼저 하고 그런 다음 경력 분석 기술서를 작성하는 것이 자기소개서를 잘 작성하는 핵심입니다. 참고로 경력 분석 기술서라는 양식은 일반적인 지원 양식이 아니고 니맘알아취업연구소에서 컨설팅을 위해서 만든 양식입니다. 이것에 대해서는 강의 후반부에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격 요건입니다. 자격 요건은 국가공무원법에 대한 조건에 대한 만족입니다. 대부분은 뭐 만족하겠죠, 당연히. 예, 그리고 우대사항은 피씨 능력 보유자, 콜센터 관련 업무 경험자, 장애인 등이라고 명시되어 있는데 여기서 실질적으로 우대사항이 자격 요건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로조건입니다. 근무조건에 대한 상세한 내용들이 나와 있으며 수습기간 삼 개월 통과 후에 무기계약직으로 계속 근무합니다. 시험 방법은 일 차 서류 전형, 이 차 면접시험입니다. 필기시험은 없습니다. 일 차 서류 전형은 응시 자격 및 구비 서류 등이 응시 자격 요건에 적합한지 여부를 심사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럼 사실상 자기소개서 비중이 떨어지는 건 아니냐 하고 생각할 수 있는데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이 차 시험의 면접에서는 주로 응시 원서, 이력서, 자기소개서 관련 내용을 전반적으로 확인하는 질문이 예상되기 때문에 앞서 말한 것처럼 자기소개서가 중요하단 말이죠. 왜냐하면 이력서는 이제 본인이 적기 때문에. 그래서 결론적으로 잘 쓴 자기소개서는 면접관의 질문을 유도하고 유도된 질문에 대해서는 답변을 잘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만큼 최종 합격 확률이 높아집니다. 그래서 일 차 서류 전형에서 가장 핵심인 자기소개서를 작성할 때부터 최종 면접을 바라보고 컨설팅하는 것이 핵심이고, 니맘알아취업연구소에서는 이런 식으로 컨설팅을 하여 많은 합격자를 배출해오고 있습니다. 여기는 유의사항입니다. 네, 유의사항이기 때문에 꼭 꼼꼼히 읽어, 읽어보셔야 하고요. 특히 입사지원서, 자기소개서, 개인정보 제공 동의서 및 기타 제출 서류 등은 한 개 파일로, 예. 이게 본인이 막 이렇게 편집하고 작성하다 보면 이렇게 파일이 쪼개져 가지고 무의식적으로 막 파일 나눠서 보내는 경우가 있는데 절대 안 됩니다. 한 개 파일로 제출하라고 나와 있고, 개별 서류, 즉 뭐 자격증이라든지 경력에 관계된 이런 증빙 서류들 있죠. 이런 개별 서류는 피디에프 파일 형태로 변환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팁을 하나 드리면, 개별 서류에 해당하는 것도 역시 한 개 파일로 묶어 가지고 피디에프 파일로 변환해서 제출하는 것이 좋습니다. 실제로 다른 공공기관은 그렇게까지 하라고 명시되는 곳도 많습니다. 원서 접수에 관계된 부분입니다. 접수 기간은 네, 일월 이십오일부터 이월 십삼일까지 되어 있고, 마감일은 십삼일이라는 이야기죠. 그래서 접수 방법은 반드시 이메일로 접수하도록 합니다. 여기서 이제 아까 파일명을 정할 때 마지막에 예, 본인 이름과 그 다음에 괄호 열고 본인 생년까지 적어주면은 어, 서류를 검토하는 사람 입장에서 훨씬 편합니다. 이런 것도 사소한 거지만 예, 좋은 인상을 줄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자, 그럼 모집 공고를 분석하고 면접관의 의도도 파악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나의 경력과 역량에 부합시켜야 하는 전략도 세웠습니다. 이것을 바탕으로 모집 공고에 나와 있는 주요 업무를 나에게 맞도록 우선순위로 재정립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것을 직무 분석이라고 합니다. 직무 분석에 대해선 다음 슬라이드에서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결론적으로 자기소개서 작성 순서는 경력 분석 기술서, 자기소개서 작성을 위한 양식들을 작성하여 최종으로 응시원서에 작성하는 것입니다.
자, 그럼 위의 단계에 대해서 하나하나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왜 경력 분석 기술서가 필요한지를 설명드리면, 보통 자기소개서 등의 입사 지원 서류를 작성하실 때 사전에 자신의 경력에 대한 정리 없이 바로 작성하시는 경향이 많습니다. 그러니 당연히 생각의 정리가 잘 되지 않고 작성하면서 생각하려고 하니 작성하기가 힘들거나 엉뚱하게 작성하게 됩니다. 실제로 한 분야에 십 년 넘게 근무한 분들에게 본인의 장점이 무엇이냐라는 질문에는 성실하게, 책임감 있게 등등 이런 하나만한 얘기로 대답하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그것은 역량이 없어서라기보다는 자기소개서 등 입사지원서류 적기 전에 사전 준비 작업이 되어 있지 않아서 그렇습니다. 본격적으로 경기에 앞서 준비 운동을 하는 것과 같은 원리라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럼 경력 분석 기술서의 용도를 중심으로 좀 더 구체적으로 알아보겠습니다. 첫째, 나의 경력을 모집 공고에 맞춤형으로 생각을 정리하는 것입니다. 둘째, 모집 공고를 통한 나의 직무수행 우선순위를 정하는 것입니다. 셋째, 모집 공고의 주요 업무와 나의 상세 업무에 대한 매칭입니다. 앞서 자기소개서 작성 순서에서 언급해드린 직무 분석과 경력 분석 기술서 작성이 왜 중요한지는 우측 상단에 직무수행계획서 컨설팅 삼 탄의 일부를 꼭 신청 바랍니다. 니맘알아취업연구소 채널의 동영상 목록에 보면 역시 나와 있습니다. 네 번째로 성공 사례 적기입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프로그램 활용법과 함께 다음 슬라이드에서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럼 성공 사례 적는 것이 왜 중요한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나의 강점을 정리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성공 사례를 정리하다 보면 자연히 주요 업무 밑에 속한 상세 업무에 대한 나의 강점이 무엇인지 정리가 됩니다. 왜? 그 성공 사례가 상세 업무에 대한 성공 사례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지원자의 업무상 강점에 대해서 구체적이면서 변별력 있게 기술할 수 있게 됩니다. 그 다음으로 강점에 대한 근거 제시가 됩니다. 강점만 기술해 놓으면 진정성이 떨어집니다. 그것을 입증할 만한 근거를 반드시 제시해야 하는데 그것이 바로 성공 사례입니다. 마지막으로 모든 공공기관의 채용심사 기준이 엔씨에스 기반에 부합됩니다. 엔씨에스 기반이란 한마디로 사례적기입니다. 성공 사례 적는 법과 예시는 다음 슬라이드에서 소개하겠습니다. 자, 그럼 성공 사례 적는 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성공 사례를 적기 위해서는 그냥 막 적는 것이 아니라 틀이 필요한데요. 그 틀을 프로그램이라고 부릅니다. 니맘알아취업연구소에서 컨설팅을 의뢰하시면 자기소개서 작성을 위한 주제별 프로그램을 만들어서 제공합니다. 물론 그것에 대한 활용법도 설명드리고요. 여기서는 성공사례 적는 프로그램 중 가장 간단한 것, 흔히 말하는 스타 원칙에 입각하여 만들어 놓았습니다. 지원 직무 및 작성 분량에 따라 더 구체적이고 다양해질 수가 있습니다. 프로그램은 문장들로 이루어져 있고 지원자가 작성해야 할 부분은 땡땡으로 표시되어 있습니다. 땡땡 부분만 지원자가 작성하시면 됩니다. 나머지는 면접관에게 가장 빠르고 정확하게 어필되기 위해서 틀을 잡아 놓은 것이니 절대 건드려서는 안 됩니다. 오른쪽에는 이 프로그램의 활용법이 명시되어 있습니다. 이 프로그램 활용법에 대한 구체적인 설명은 우측 상단에 직무수행계획서 컨설팅 삼 탄의 이 부를 꼭 시청 바랍니다. 니맘알아취업연구소 채널에 들어가서 동영상 목록에도 있습니다. 저희 니맘알아취업연구소에서는 맞춤형 컨설팅으로 작성을 도와드리겠습니다. 자기소개서 작성을 도와드리겠습니다. 과학기술정보통신부 민원실 공무직 자기소개서 강의 이 부도 기대해주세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